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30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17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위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한없이 어리석고 미련한 저희를 사랑하사 친히 저희를 찾아오시고 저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아들과 딸이라는 놀라운 권세로 이 땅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참으로 악하고 험합니다. 그래서 삶의 많은 상황들 속에서 염려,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슬퍼하고 절망하는 것이 우리의 한없는 연약함입니다. 그런 연약함을 아신 하나님, 오늘도 친히 찾아오셔서 저에게 말씀하실 때 그렇게 한없이 연약한 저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 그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체험하게 하시고 믿게 하셔서 그 믿음을 통해서 이 험하고 악한 세상 승리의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이 땅 가운데 나타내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요한복음 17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 형벌 대속의 죽으심을 앞두시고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나누신 이후에 아주 중요한 영적인 진리들을 말씀해 주세요. 그 말씀들을 해주신 이유가 어제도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제자들의 어리석고 미련한 한심한 모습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앞으로 제자들이 얼마나 어리석고 미련한 한심한 모습으로 행동할지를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제자들을 질책해서가 아니라 그 모든 것을 미리 말씀하심으로 인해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그래서 구원받도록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아주 중요한 진리들을, 아주 중요한 일들을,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말씀하시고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 향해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제 무엇을 하십니까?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라고 말씀합니다. 제자들에게 이제 아주 중요한 이야기들을 하신 다음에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이 말씀을 우리가 조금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현대인 성경으로 살펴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시고 하늘을 우러러 보시며 이렇게 기도하셨다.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하시고 제자들에게 많은 이야기들을 하시고 이제는 하나님 아버지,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시는데 그 기도의 첫 번째 내용이 어떤 내용인가? 지금 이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시고 하늘을 우러러보시며 이렇게 기도하셨다. 아버지, 때가 왔습니다. 아들이 아버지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이 아들을 영광스럽게 하소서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예수님 이제 제자들에게 중요한 이야기들을 하신 이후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드려요. 그러면서 예수님의 기도의 첫 번째 내용이 뭐냐면 우리 예수님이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해달라라고 기도해요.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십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 말씀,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낸 게 무엇인가? 우리가 이 말씀을 조금 더 깊이 묵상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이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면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시고 하늘을 우러러보시며 이렇게 기도하셨다. 아버지, 때가 왔습니다. 아들이 아버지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이 아들을 영광스럽게 하소서. 아버지, 때가 왔습니다. 라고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예수님이 기도하시면서 때가 왔다는 것. 어떤 때가 왔는가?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때가 왔다는 것. 그럼 이 때라는 것이 어떤 때인가? 어떤 타이밍, 어떤 시간이 온 것인가? 요한복음 16장 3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여기서도 때라는 얘기가 나와요. 타임이라는 시기. 그러니까 지금 그 때라는 게 때가 이루어졌습니다라고 했을 때 그 때라는 게 어떤 시간, 어떤 적정, 그 계획된 시간이 어떤 시간인가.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을 혼자 놓고 다 도망가는 그때를 의미해요. 그리고 이때는 결국 어떤 때냐. 그렇게 제자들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자기 살겠다고 예수님을 잡아가려고 그러고 사람들이 왔는데 다 도망가는 그때, 그리고 예수님이 그렇게 그 자리에서 잡히셔서 대제사장 무리들에게 잡히셔서 로마 총독의 재판정에 서고 그래서 수난을 당하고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시는 그때, 아버지 때가 왔습니다 라고 했을 때 이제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때가 언제인가? 우리 예수님이 대제사장 무리에게 잡히고 로마 총독에게 재판을 받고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는 그때, 십자가에서 죽임 당하시는 그때가 왔습니다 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옵소서라고 말씀하다. 요한복음 17장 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맡겨주신 일을 다 완성하여 세상에서 아버지를 영화스럽게 하였습니다. 영광스럽게 하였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서 때가 왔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때가 어떤 때인가? 예수님이 잡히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임당하실 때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가 지금 말씀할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맡겨주신 일을 다 완성해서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맡기신 일을 다 완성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때가 왔다라는 말씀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러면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맡기신 일을 다 했다는 건 무엇인가? 우리가 일차적으로 생각할 때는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3년의 사역의 기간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선포하시고 병든 자를 치료하시고 귀신 들린 자의 귀신을 쫓아내시고 초자연적인 기적을 행하시는 많은 역사들을 행하셨어요. 근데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맡기신 일, 그 맡기신 일 중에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인가? 그 일을 이루신 시점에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19장 30절 말씀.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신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맡기신 일을 하심으로 이루심으로 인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냈다라고 말씀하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맡기신 일을 언제 다 이루셨는가? 지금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말씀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 하나님 아버지께서 맡기신 일을 다 이루었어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 거예요. 근데 이렇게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신 그때가 언제인가? 때가 이르렀으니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옵소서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때가 바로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실 때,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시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면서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일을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다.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다 이루실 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냈는데, 우리 예수님이 그 일을 언제 다 이루셨는가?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실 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다 이루셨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요한복음 17장 4절의 말씀처럼 나는 아버지께서 맡겨주신 일을 다 완성하여 세상에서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였습니다. 즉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데 언제 어떻게 영광을 나타내는가? 우리 예수님, 죄를 지은 우리가 받아야 될 죄의 형벌을 대신 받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실 때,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 다 이루셨고 그때 바로 비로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셨다는 것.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 죽으심을 앞두시고 제자들에게 많은 이야기들을 하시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해요. 내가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내게 해달라고 기도해요. 그러면서 그 영광을 나타낼 때가 왔다라고 말씀한다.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낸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통해서 영광을 나타내는 것인가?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성경의 말씀을 선포할 때, 우리 예수님이 병자를 치료할 때, 우리 예수님이 귀신을 내쫓을 때, 물론 그 모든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만 가장 중요한 영광은 언제 나타나는가? 때가 이르렀으니라는 말씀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 그 십자가의 죽으심의 때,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때 하나님의 크신 영광이 나타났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의 크신 영광이 나타났다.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이 그런데 무엇을 의미하는가? 로마서 5장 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우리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실 때에 하나님의 크신 영광이 나타났는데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시는 독생자 예수님을 내어주실 만큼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가 받아야 될 죄의 형벌을 대신 받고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의 그 한없는 사랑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는 것은 죄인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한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 그 사랑이 나타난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 것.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할 때 이제 때가 이르렀으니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내게 해달라고 한 이 기도는 우리 예수님의 형벌 대속의 십자가 죽으심을 통해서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한없는 사랑, 그 크신 사랑이 이 땅 가운데 나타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크신 영광이 이 땅 가운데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의 영광이 언제 나타나는가? 우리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의 영광을 언제 나타내셨는가? 죄인된 우리가 받아야 될 그 형벌을 대신 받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하나님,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 위하여 내어주신 그 한없는 사랑이 나타난 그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나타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이 나타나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남으로 인해서 이제 죄인 되었던 우리들이 우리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라는 놀라운 권세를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 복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 따라서 오늘 말씀처럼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 것, 그 영광이 어디에서 나타나는가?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 그 십자가 죽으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사랑이 이 땅 가운데 나타나고 그 사랑을 위해서 우리가 구원받았음에 우리가 날마다의 삶 속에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 그 십자가를 묵상할 때마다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그 한없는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라는 그 권세로 이 땅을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우리 예수님이 이제 때가 이르렀사오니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내게 해달라는 이 기도가 우리 예수님이 뭔가 엄청난 기적을 행하시는 것이 아니라 친히 죄를 지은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이 땅 가득히 나타났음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기억하게 하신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아픔을, 그 고통을, 그 죽음을 기억할 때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한없는 사랑을 기억하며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사랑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